현재 전국 사 년제 대학 평균 취업률은 구십사 점 육 퍼센트, 전문대학 평균 취업률은 칠십이 점 구 퍼센트, 팔 점 삼 퍼센트나 차이 나는 상황입니다.
아니, 그렇게나 차이나요?
비수도권은 더 극적입니다. 여기 보시죠.
오, 사 년제는 육십이 점 팔 퍼센트, 전문대학은 칠십사 점 육 퍼센트, 십일 점 팔 퍼센트가 차이 납니다. 뭐가 문제일까요?
통계청에 따르면 사 년제 졸업생은 취업까지 평균 팔 점 팔 개월이 걸립니다. 반면 이 년제 졸업생은 육 점 팔 개월밖에 안 되죠.
요즘처럼 취업이 어려운 시대에는 차라리 이 년제를 가는 것이 더 현실적인 선택일 수도 있겠습니다.
국가고시 합격률이 전국 평균보다 오 퍼센트나 높다는 점이 가장 눈에 띄었고 실습 중심 수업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집이 가까운 것도 큰 장점이었고 졸업 후에 바로 취업까지 확실히 준비할 수 있는 대학을 찾고 있었는데 그 학교가 바로 포항대학교였습니다.
회사 재직 중 대기업 이직을 희망하며 원서를 넣던 중 최종 면접에서 계속해서 탈락을 해서 이유를 분석해보니 근로자 중 초대졸의 비중이 높았습니다. 고졸인 저로서는 경쟁력이 없는 것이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르겠다 생각했고 진학할 학교를 알아보던 중 포항대학교를 봤습니다. 실습 중심 수업과 자격증 특강, 맞춤형 상담을 통해 학생들이 당당하게 합격할 수 있도록 전방위로 지원해준다는 말을 보고 이곳을 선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저는 K고등학교에서 기계과를 전공하며 다양한 기계 관련 이론과 실습을 경험했고, 그 과정에서 금속 재료, 에너지 전환 기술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이런 관심을 바탕으로 진로를 고민하던 중 이차전지, 전기차 에너지, 저장장치 등 미래산업의 핵심 분야로 빠르게 성장 중인 배터리 산업에 대해 알게 되었고, 이에 대한 전문 지식과 실무 능력을 갖춘 인재가 되기 위해서는 신소재 및 배터리 기술을 깊이 있게 배울 수 있는 교육 과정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과정에서 포항대학교 신소재 배터리과는 신소재 공학, 배터리 제작 분석, 전지 안정성 평가 등 실무 중심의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고, 포스코 에코프로 등 지역 산업도 밀접한 연계를 맺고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. 기계과에서 쌓은 기초적인 공학 지식과 실습 경험을 바탕으로 신소재 배터리 분야에서 더욱 전문성을 키우고 싶은 열망에 따라 포항대학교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